대한민국 최고의 명품 가요 프로그램 명작가요쇼에 시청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2025년 9월 20일 토요일 오전 11시부터 실버아이TV 일산 제작센터에서 펼쳐지는 이번 녹화는 진태환, 국화, 터희의 진행으로 명품 가수 김훈, 희성과 순정, 박건, 국희, 윤정아, 나도희, 최영주, 율리아, 조은성, 김영희, 모정애, 김영란, 진소리, 배수봉, 신정수, 은정은, 김보성, 용수미, 김성우, 도희, 제임스킹, 허성희, 이소린, 염안성, 곽동우, 문대성, 하나영, 손은영, 김경란, 양태영, 남희소, 은희수, 한효민, 김준, 롯데김, 연동현, 이병호, 조만수, 이정아, 한미, 오정혜, 정소영, 강가애, 박나연, 경수빈, 구혜인, 금보성, 금비, 금소희, 금이랑, 김강민, 김경아, 김강률, 김나나, 김나영, 김나애, 김동식, 김세봄, 김선빈, 김세호, 김수혜, 김순애, 김은영, 김의자, 김인갑, 김주섭, 김주태, 김주희, 김채연, 김춘근, 김한순, 김현래, 김혜수, 나현재, 남수봉, 노명화, 노하영, 라이슬, 류성, 마철호, 문선아, 민은희, 박동문, 박미라, 박종영, 박지용, 박칠관, 방옥희, 배영, 배영직, 서동명, 서연, 세성, 손창식, 송하연, 시은이, 신승일, 신원석, 신현, 아자비, 양명순, 엄사랑, 엄인영, 여의주, 예지킴, 옥구슬자매, 왕건, 월드케이, 유명인, 유지아, 유한열, 윤미주, 윤서연, 은다은, 은실이, 이노윤, 이능아, 이대열, 이미지, 이영준, 이영훈, 이장우, 이진영, 이향남, 이마늘, 장기양, 장영, 장윤경, 제이, 전수지, 전승백, 정길, 정재희, 정태아, 정훈, 조황국, 주경희, 주연, 주현, 진미, 주연, 진송, 진양란, 차명식, 초원, 최강, 최상철, 최성호, 최여림, 최안도, 풍호섭, 한일선, 허숙, 현동현, 혜진, 황금석이 출연해 정답고 흥겨운 우리 가요를 들려드립니다. 이 프로그램은 대경엔터테인먼트, 증평군, 충북일보, 충북 증평농협, 국내외 프로그램 배급을 담당하는 플릭스포, 메탄뉴라인, 전문굿즈 제작소 메모라버니, 노량진 올패스 스터디룸, 할인점 납품대행 B2C 출고 전문기업 주식회사 BNF 로지스틱스, 흑용전기, 실버아이티비가 함께합니다.